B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게이드? 어, 와, 이게 안 끌, 와, 대박. 이게 안 끌리다니.
B
아, 패시브에 막혔는데, 어, 추리를 죽겠는데, 쟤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, 나이스. 아이, 말자, 진짜. 아우, 씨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에코야, 너도 오면 죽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. <laughs> 옆에 모르가나. 응, 속박.
응, 속박.
응, 속박.
아, 뭐야. 아, quadra kill. 뭐, 뭐. 어어. 아, 아, 이거 궁으로 막 다칠걸. 아, 씨. 마스터이 혼자인 줄 알고. 아, 이게.
게이득. <laughs>
내 목표는 명확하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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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야, 지금이. 그래. 야, 얼마나 쉽냐, 게임, 이 개가년아. 어? 얼마나 쉬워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엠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족밥 새끼. 니가 제이스냐? 이 자식아? <laughs> 이거 뭐야? 다시 해줘. <laughs> 저거 뭐야? 다시, 다시, 다시. <laughs> 존나 웃기다. 이거 뭐야? 아, 다섯 명이야, 다섯 명.
당했습니다.
이 다리오는 킴민석훈의 지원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.